자, 오늘은 접을 많이 했는데요. 예, 접을 많이 했는데 접을 했던 결과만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는데 과연 접을 어떻게 했는가, 오늘은 어, 여름 접목 하는 방법을 이제 했던 방법을 그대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걸리겠죠, 이제 결과는. 오늘은 이제 접을 했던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이제 접을 그, 그만해도 됩니다. 그렇지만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이제 접하는 모습을, 여름접, 지금 현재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십일입니다. 자, 그러면 이 여름에 이렇게 접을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의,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때 이제 결과를 이제 오늘은 접목하는 방, 하는 장면과 또 이제 나중에 이제 이것을 보고 어, 결과를 이제 또 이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제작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나무는 아까 특별하게 이제 접목할 필요가 없다 그랬어요. 많이 했기 때문에. 근데 지난번에 그런 게 접목을 왜 하냐, 자기 집에 나무가 있는데 나무 품종이 안 좋아요. 맨 저기 예, 병이 잘 걸리고 또 여름에 이제 요새 과일들은 사과도 이십 가지 품종이 되는데 일찍 그 사과가 나오는 것도 있잖아요. 노랑 사과도 있고 뭐 빨간 사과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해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하냐, 나이 뭐 이것을 묘목을 사다가 심으면 적어도 사, 오 년이 걸려요. 사과를 따먹으려면. 근데 자기 집 사과나무가 있는데 이걸 사과를 하니까 이 년 만에, 그러니까 작년에 접을 붙였던 것이 올해 사과가 열었습니다. 자, 그것이 거의 다 많이 열었어요. 그래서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접을 여기를 했죠. 작년에. 작년에 했는데 여기서 꽃눈이 하나 있었는데 이게 사과가 이렇게 크게 열렸습니다. 그리고 올해 가지순이 거기서 이렇게 나왔고 또 그렇게 된 것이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그러고, 음, 자, 여기도 그렇습니다. 요거, 요거 두 개 열려 있죠, 사과. 자, 사과 요 두 개 열려 있죠. 요거, 이거하고 이거, 요거 크게 열려 있습니다. 요, 요거하고 요거, 요것도 작년에, 작년에 접을 해가지고 이렇게 컸던 것입니다. 나무가. 근데 올해 사과가 열렸고, 오늘은 그, 그, 그 나무 가지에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 가지를 하나 따다가 그 나무, 이게 작년에 자랐던 나무에서 이 가지가 두 개니까 실험을 하기 위해서 오늘은 이 가지를 하나 따다가 여기다가 접을 하겠습니다. 접을 두 가지 방법으로, 가지에다가 바로 접을 하는 방법하고, 요거는 이제 옛날에 있던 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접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결과를 말씀드리고, 또 하나는 순, 순 잘랐던 거, 그러면 여기, 여기다가 하나 해보겠습니다. 두 군데 해보겠습니다, 오늘. 자, 참.
자, 이제 가지를 따겠습니다. 가지. 가지를 한 이 센티미터 꽃눈 나오게끔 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만 놔두고, 자, 가지를 잘랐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가지가 됐죠? 그러면 일단은, 자, 가지에서, 음, 가지에서 이파리를, 이파리를 이렇게 다 자르지 말고, 자, 이렇게 다 일단 이렇게 가지를 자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다 이제 다 자르지 말고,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생장점이 있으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한 달 후에 중간에 한번 점검을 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다른 품종입니다. 품종이, 사과 품종이 이십 가지가 되는데 여러 가지 품종을 해야, 수분수도 여기다가 해놨는데 수분수는 먼 데서 갖고 오다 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두 개로, 두 개 접을 붙이겠습니다. 자, 하나는 이렇게 잘라서 일단 놔두고, 자, 일단 일 차로, 일 차로 가지에다 붙였던 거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어떻게 했냐 보십시오. 자, 가지를 여기서 요거 십 센티미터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를 여기서 면도칼로 이렇게 부름캐를 이렇게 붙여, 이렇게 깎죠. 자, 이렇게 깎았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될 수 있으면 날큼하게 뾰족하게. 자, 여러분에게 이걸 칼이 면도날이 잘 들어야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뒷면은, 자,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자, 뒷면은, 뒷면은 여기 잡고 이렇게 날큼하게 이렇게 뼈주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다가 이렇게 붙였는데 여기를 이제 깎습니다. 좀, 자, 깎아요. 이렇게. 이건 다른 품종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깎, 깎았죠. 자, 깎았습니다. 그러면 좀 삐딱하죠. 삐딱해도 길이가 거의 비슷하게, 자, 여기서부터 와도 되네요. 여기서부터. 자, 조금 삐딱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자, 부름캐가 이제 나와 있죠. 그러면 이제 이 안에를 약간, 약간 이렇게 들어가게끔, 자, 삽입을 하게끔. 자, 일단은 됐습니다. 그러면 길이가, 자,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제 거의 맞았죠. 이렇게 길이가. 그러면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자, 비닐 테이프를 감습니다. 좀 저기가 조금, 자, 여기서 저 요렇게, 자, 가지가, 저 나무 가지가 조금 구부러져 있어요. 이 나무가 구부러져 있죠. 근데 어쩔 수 없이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반듯 하면 좋은데, 자, 이런 상황도 있으니까 이거 구부러졌어요. 그러면 자, 구부러졌을 때 구부러진 대로 여기 나 가지 하나 나무 이파리 떼고, 자, 이렇게 이제 감습니다. 처음에가 어려워요. 처음에 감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한번 감고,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여기를 이제 팽팽하게 합니다. 자, 팽팽하게 이제 가지가 튼튼하니까 이것은 안 잡아도 되겠죠. 자, 여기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완전히 밀봉이 되게끔, 자, 많이 감을수록 좋죠. 넓게 해갖고, 자, 자, 여기는 이제 처음에 초창기, 이 초기 단계, 자, 자, 초기 단계는 이렇게 해가지고 단단히 맵니다. 이렇게 또 너무 세게 하면 잡아당기면 떨어져 버립니다. 수, 비닐이. 자, 이렇게. 자, 자, 여기, 여기 이제 거의 됐습니다. 여기는. 그러면 이 가지가 부드럽기 때문에 원래는 반듯한 데 해야 되는데, 자, 꼬부라졌어요, 나무가. 자, 그러면 여기 반듯한 온 데까지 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래서 나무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그래도 여기가 기차 철, 철도처럼 꼬부라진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원래는 반듯한 데 해야 되는데 그 가지가 없길래 지금 여기다 했어요. 꼬부라진 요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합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꼬부라졌어요. 원래는, 원래는 일이 반듯 해야 되는데 안 됐어요. 반듯 하면 좋은데, 그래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요렇게 이제, 자, 여기 잘 보십시오. 요 사과나무. 자, 여기, 여기를 잘 보면 이렇게, 이렇게 꼬불치가, 꼬불, 구부릴 수가 있겠, 있겠죠. 이렇게. 자, 부드러우니까 그러면 이렇게 갑니다. 이제 계속. 자, 이렇게 가요. 이렇게. 그러면 나무가 이제 따라서 부드러우니까, 자, 사과나무가 부드러우니까 그 나무 따라서 이렇게 가죠. 자, 이렇게. 자, 그래도 여기도 이제 단단히 매 갑니다. 차례대로. 자, 이 나무가 이제 가지가 돼가지고 사과가 내년에 열려요. 자, 자, 이렇게 갑니다. 자, 조금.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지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까지 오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나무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대로 단단히 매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자, 이제 내가, 자, 여러 좀 힘이 들죠. 그냥 수월한 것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왔죠. 자, 마지막 여기 이제 부, 부분까지 오면 이렇게 단단히 맨 다음에, 자, 여기가 또 중요합니다. 이제 단단히 맸어요. 그 자른 자리까지는 단단히 맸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순이 다 있죠. 그 다음에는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나무가 어떤 나무 할 것 없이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말아 놓으면 돼요. 이렇게. 이제 그럼 수분이 덜 날아가게 이렇게. 자, 어떤 나무고 없이 그냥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제 가끔 가다가 한 십 일 있다 한번 살짝 풀어보고, 자, 요렇게 하면은 이제, 이제 제가 했던 바로 말아 가지고 이 부분만 잘 감으면 됩니다. 그래서 잘 감아 놓고 여기는 숨을 쉬게끔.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다음에 이제 순 하나, 어, 했던 거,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에 아까 남은 순 이제 두 가지 방법 중에 이제 또 한 가지, 한 가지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이 유월, 유월 달이니까 여름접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어, 자르는 방법은 비슷해요. 자, 여기서 이 정도 해가지고 요거는 칠 센티미터 정도 쭉, 자, 잠깐만요. 칠 센티미터 정도 요것도 쭉 한 번에 갑니다. 이렇게 많이 갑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대각선으로, 자, 대각선으로 많이, 많이 자릅니다. 그래서 이제 끝털이 가서, 끝에 가서 요런 모습이 되게끔 됐죠. 여기 뼈, 뼈조닥에 하고 면이 반듯해야 되겠죠. 자, 웬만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끝털이 가서 쐐기식으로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했죠. 자, 이렇게 반드시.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아까, 어, 순, 요거, 요거는, 요거는 가지가, 사과가 열려 있어도, 자, 가지가 품종이 그대로 옛날 품종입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제 오늘 이 가지가 비슷하죠, 굵기가. 그러면 여기를 자르고, 자르고, 이제 가지 순, 여기 순은 잘라도 됩니다. 이렇게. 자, 자르고, 그러면, 자, 여기 길이하고, 이렇게 껍질 벗긴 데하고 여기하고 비슷한 거리로 요걸 쫙 벗깁니다. 이렇게. 이게 와서 거의, 거의 바닥에 없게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한번, 어, 들어가게끔 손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이제 칼질은 다 됐고요. 자, 이것을 여기 아까 날큼하게 깎은데 이 면이, 자, 보십시오. 이 면이 이리 들어가게끔 이렇게 삽입이 되게끔 이렇게 들-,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올라온, 음, 수분하고 여기서 한 것하고 이제 다이렉트로 끌어가니까 금방 살아버릴 수가 있어요. 자, 자, 그러면 이것도 이제 역시 이제 비닐을 감아야 됩니다. 처음에 비닐을 감을 때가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삐끌리거든. 자, 한 손으로 잡고 있으니까 비닐, 비닐 벗기기도 힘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처음에가, 처음에가 잘해야 된다 해서 처음에 잘못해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몇 바퀴 이렇게 감아요. 감은 다음에 팽팽하게. 자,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약간. 자, 이제 됐죠? 그러면 이제 팽팽하게 됐죠? 그러면 안 잡아도 됩니다. 이제 이렇게. 그러면 제일 아랫부분은 제대로 돼 있죠? 자, 이렇게 팽팽하게 그냥 세게 당겨도 상관없어요. 나무가 으스러질 정도만 아니면. 자, 이렇게 되죠. 세게 당기면, 너무 당기면 비닐가 찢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뭐 비닐로 찢어질 때까지 당기면 안 되겠죠. 자, 자, 요렇게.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 좀 여기가 시원찮하다 그러면 한 번 더 가서 이 부분이 중요하니까 이 부분에 가서 이렇게 해서 팽팽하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또 여기도 부름켜끼리 이렇게 맞아가겠죠. 이렇게. 자, 나무가 좀 단단하니까 이렇게 힘을 안 쓰고도 됩니다. 자, 여기도 팽팽하게. 자, 여기까지 오면 거의 끝납니다. 자, 여기 이제 아까 부름켜끼리 맞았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자, 여기까지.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여기 힘을 주고 딱 한 다음에 여기 끝에 가서 여기 끝이, 끝이, 끝이 있죠? 끝 있는 데가 그리 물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완전히 밀봉이 되게끔 됐습니다. 수술자리는. 자, 수술자리는 이제 밀봉이 됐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남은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 남은 부분을 베개 세게 당길 필요는 없어요. 그냥 자, 비닐 넓은 상태에서 어, 속에서 아, 이파리가 안 마를 정도로 이렇게 감아 놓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 순에다가 무리를 주면 안 되죠. 순이, 자, 순이 무리가 가게만 안 되죠. 자, 이렇게. 자, 이것도 안 해보면 자꾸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완전 밀봉을 합니다. 밀봉. 자, 자, 거의 다 됐습니다. 밀봉을 해요. 이렇게. 자, 밀봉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분이 안 마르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풀기 좋게 나중에.